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의 디렉터 디오엘입니다. 여름이 끝을 향해 한창 달려가는 팔월에 이렇게 세 번째 개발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올여름은 유독 빨리 시작되고 열대야로 힘들었던 느낌인데요. 더위에 약한 저로서는 빨리 가을이 찾아오기만을 바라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도 얼마 전에는 라이브 플레이 방송도 진행하면서 플레이어 여러분과 만날 기회를 좀 더 만들어 보겠다는 올해 초의 약속이 지켜진 것 같아서 뿌듯했고, 많은 분이 호응해 주신 덕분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당시 방송 관련해서 한 가지 정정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찬탈자의 성체 도중 제가 바닥 파괴 패턴이 스킵되는 걸 버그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워리어 드래곤님께 확인한 결과 의도한 것이 맞다고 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말씀드린 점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장기적인 계획을 포함하여 저희가 어떤 것들을 개발 중인지 소개해드리는 개발 근황과 최근 고민 중인 내용이나 혹은 플레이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요즘 이야기 주제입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분을 게스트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직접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 라이브팀의 알라논입니다. 팀 이름만으로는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팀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개발톡 일, 이 회에 출연하신 워리어 드래곤님의 액션팀이 마비노기 영웅전 전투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전반적으로 맡아주고 계시다면, 저희 라이브팀에서는 전투 이외의 모든 컨텐츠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개발톡에는 어떤 분을 모시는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알라논님이 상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플레이어 여러분에게 저희가 준비 중인 콘텐츠들을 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개발 근황에 대해 말씀드려 볼까요? 먼저 개발톡 일, 이 화와 다른 점을 이미 눈치채신 분도 계실 텐데요. 주제가 한 가지 줄어들었습니다. 업데이트 예정사항이라는 주제가 빠졌는데요. 이 주제는 아주 가까운 시일에 선보일 내용들에 대해 미리 안내해드리기 위한 주제였습니다. 사실 이번에는 저희가 유월 초 시공간 왜곡 레이드와 칠월 신규 캐릭터 라티아, 그리고 곧 테스트 서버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신규 레이드까지 쭉 이어서 개발하고 있다 보니 예전 개발톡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좀 더 가시화되기 전까진 소개해드릴 만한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계속 라이브 팀에서 개발 중인 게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랜 기간 염원해온 내용인데요. 바로 꾸미기샵 통합입니다. 꾸미기샵 통합이란 쉽게 말해 현재 게임 내 꾸미기 메뉴에 뷰티샵, 아바타샵, 염색샵, 드레스룸 같은 플레이어 여러분이 이용하고 계신 각각의 공간을 한 곳으로 모은다는 의미인데요. 결과적으로 드레스룸 안으로 뷰티샵, 아바타샵, 염색샵이 들어오게 됩니다. 드레스룸 안에는 여러 꾸미기 샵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과 함께 많은 부분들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가령 기존에는 드레스룸의 시뮬레이션 구역에서 아이템을 착용해 볼 때 헤어나 이너 아머 같은 경우 현재 보유 중인 아이템만 착용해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통합을 통해 뷰티샵에서 헤어나 이너 아머를 입혀보는 것처럼 시뮬레이션 구역에서 다양한 아이템들과 함께 보유하지 않은 헤어와 이너 아머를 색상도 바꿔가며 입어볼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헤어와 이너 아머를 이름으로 검색하여 고를 수 있습니다. 그동안 헤어나 이너 아머를 교체하고 싶을 때마다 내가 원하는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스크롤을 내리며 찾아보는 과정이 제법 힘들고 귀찮으셨을 텐데요. 이제 이런 아이템도 검색을 통하여 보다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대표적으로 헤어와 이너 아머를 말씀드렸지만 렌즈나 체형, 페인팅 등 다른 뷰티샵 아이템에도 말씀드린 내용이 동일하게 반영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장바구니 개선입니다. 기존에는 뷰티샵에서 장바구니에 담은 아이템을 구매하면 항상 마을로 다시 돌아갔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령 헤어를 두 개 사려고 하면 뷰티샵에 두 번 방문해야 했습니다. 상당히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했는데요. 이런 부분도 이번 통합을 통해 개선해서 마을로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없이 한 번에 여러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도록 바뀔 예정입니다. 그 외 기타 개선 사항으로는 드레스 스킬로 획득하는 빠른 앰플 제작 기능의 개선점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빠른 앰플 제작 결과물 후보로 선정된 여섯 개의 슬롯에서 아이템 tooltip이 나오지 않아서 색상의 시세나 가치를 가늠하기 어려웠는데요. 이제 여섯 개 각각의 슬롯에 마우스 오버를 통해 아이템 tooltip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많은 플레이어 여러분이 빠른 앰플 제작 기능을 좀 더 쉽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기능 습득에 요구되는 드레스 포인트를 아주 낮은 점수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후보 색상을 두 개까지 지정할 수 있게 해주는 색상 추가 지정 스킬이나 나머지 네 개 후보 색상의 미리 보기 비용 할인 스킬도 보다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변경해서 빠른 앰플 제작 기능의 접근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 외에 드레스 스킬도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알라논님께서 말씀하신 꾸미기 샵의 통합은 사실 저희 내부적으로는 드레스룸 안에 뷰티샵과 아바타샵, 염색샵을 완전히 새로 제작하면서 드레스룸의 기존 기능도 확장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개발 기간이 반년이나 잡힐 정도로 큰 작업이었는데요. 플레이어분들의 건의사항이나 저희 개발실 인원들의 실제 경험을 참고하여 디테일한 부분 위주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는 차후 게임에 업데이트된 후 여러분이 직접 이용해 보시면 좋아진 부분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령 앰플 추출기를 드레스룸 안에서 쓸 수 있게 되거나 아이템을 바꿔가며 염색할 수 있게 되는 등 말씀 주신 부분들 외에도 여러 부분들이 개선되니 잘 준비해서 너무 늦지 않게 적용될 수 있도록 알라논님의 라이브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이디 내 장비 공유 기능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 기능은 지난 오월 두 번째 개발톡에서 검토 중인 내용으로 처음 말씀드렸었죠. 현재는 초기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모든 것이 확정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브 캐릭터의 육성을 도울 수 있는 장비 공유 방향으로의 접근입니다. 저희 게임이 여러 캐릭터를 육성하면 파르홀룬 원정단 버프를 얻을 수 있긴 하지만 보조적인 보너스 수준으로만 생각한 부분이고 실제로 여러 캐릭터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하게끔 설계하고 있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캐릭터에 집중된 플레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많은 선택지가 있는 만큼 당연히 여러 캐릭터들을 키워보면서 자신에게 적합한 스타일의 캐릭터를 찾는 과정이 있을 수 있고 파르홀룬 원정단 버프를 위한 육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메인 캐릭터의 장비를 서브 캐릭터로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생각하고 있으며 메인 캐릭터가 착용했을 때보다는 조금 낮아진 스펙으로 공유되는 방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향으로 함께 제공하려고 고민 중인 부분이 있는데요. 메인 캐릭터를 변경하려고 할 때 장비를 이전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투 획득 아이템들의 거래 가치 영향을 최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장비를 자유롭게 옮긴다는 개념으로는 어려울 것이고요. 여러 캐릭터로 반복적인 이전이 가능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플레이어 여러분들이 꼭 필요할 때 쓰실 수 있도록 어느 정도의 조건 하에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 중인 상황입니다. 아직은 말로만 전해드리는 단계라서 상세히 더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차후에 좀 더 잘 준비해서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가을쯤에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으로 투입 예상된다고 전해드렸던 순회 시스템 같은 경우도 잠시 다른 개발 일정으로 지연되고 있는데요. 이것 역시 너무 늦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로 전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다양하게 많은데요. 우선 알라논님이 대답해 주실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알라논님, 한정 헤어에 대해 말씀드릴 게 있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 특정 기간에만 구입할 수 있었던 헤어가 다시 출시되었으면 한다는 건의사항이 가끔 확인되는데요. 사실 그런 아이템들이 공들여 제작된 것인 만큼 기억해 주시는 것에 감사하면서도 저희 입장에서 난감한 점도 있습니다.
벨라 전용 와일드 스트레이트 헤어 같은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특정 기간에만 판매하겠다고 고시한 아이템이라서 다시 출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과거에 A 캐릭터에 대해서만 특정 기간 판매한 아이템은 A 캐릭터를 대상으로 다시 출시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B 캐릭터를 대상으로는 출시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뷰티샵에서 볼 때 어떤 캐릭터는 구매 가능한 헤어가 어떤 캐릭터로는 구매가 안 됩니다. 와일드 스트레이트 헤어 같은 경우는 애초에 벨라 전용 헤어로 설정하고 있다 보니 다른 캐릭터에서도 볼 수 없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아이템들을 다시 제공하기 위해 찾은 방법은 판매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아이템에 한해 판매가 아닌 이벤트 보상으로 지급하는 방법입니다. 현재 골든타임 이벤트 등으로 획득하는 헤어 교환권으로 그런 아이템들을 교환할 수 있게 한 것인데요. 가령 나이트로즈 헤어의 경우 어떤 캐릭터는 뷰티샵에서 기간제로만 구매할 수 있고 어떤 캐릭터는 무기한으로 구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벤트로 얻은 헤어 교환권을 사용하면 기간제로만 구매할 수 있던 나이트로즈 헤어를 무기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셨다면 교환권 이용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점검 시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점검 시간이 긴 경우는 보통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름, 겨울 업데이트처럼 업데이트 자체의 내용이 많을 때이고, 두 번째는 서버 머신의 윈도우 업데이트나 기타 머신 점검 이슈가 있을 때입니다. 세 번째는 보상 지급이나 오류 수정 등 데이터베이스의 query 이슈가 있는 경우인데요. 단순히 예를 들어 특정 스토리에 문제가 있어서 해당 스토리를 보유하고 있는 모든 캐릭터를 대상으로 스토리 진행 상태를 수정하는 작업인 데이터베이스 query를 하면 이런 작업 하나가 몇 시간씩 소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패치 내용에 비해 점검 시간이 많이 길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무쪼록 플레이어 여러분의 너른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모험친구 제작 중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시공간 왜곡 레이드를 개발하면서 저희가 모션이나 모델링 작업에 필요한 인적 리소스를 충당하고자 연간 일 종 제작으로 잡혀있던 모험친구 제작을 중단하고 시공간 왜곡 레이드로 인적 리소스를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시공간 왜곡 레이드가 매년 출시를 목표하고 있는 만큼 당분간은 계속해서 모험친구의 제작을 중단하게 되는데요. 레이드 전투의 퀄리티를 높게 유지하기 위하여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새로운 모험친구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께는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짧게나마 양해의 말씀드리며 다른 방향으로 좀 더 만족감을 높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발 관련 에피소드입니다. 플레이어 여러분이 개오바라고 부르시는 네반의 공격 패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개발자로서 마지막으로 담당했던 보스가 네반인데요. 사실 이 개오바 패턴이 원래는 계획에 없던 패턴이었습니다. 네반 개발을 맡아서 몇 달간 쭉 개발하고 테스트를 해보니 적절한 타이밍에 긴장감을 주는 패턴이 부족하다고 느꼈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애니메이터들은 작업 여력이 없어서 이런 공격 패턴을 위한 추가 모션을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뒤져보다가 찾은 게 바로 phase 전환 컷신 모션이었습니다. 네반이 무기를 들어 올리는 걸 보면서 어? 이거 약간 패턴 연출 느낌으로 쓸 수 있겠는데? 하고 테스트를 거치면서 나온 게 지금의 개오바 패턴이죠. 사실 모션을 그대로 쓰진 못했고 제가 이리저리 해보면서 막 끙끙 앓고 있으니까 애니메이터가 한숨을 푹 쉬더니 시간을 쥐어짜서 좀 더 조정한 버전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패턴을 제작하고 테스트를 해보면서 처음에는 렉이 많이 걸렸었는데요. 저희 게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발사체가 나타나는 게 엔진 구조상 좀 부하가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조정했던 부분이 가장 상단에 나타난 스피어는 공격 판정이 없고 단순히 이미지만 복사한 느낌으로 적용해서 렉을 줄였습니다. 그렇게 패턴이 만들어지고 시간이 흐르고 또 새로운 결사들을 준비하고 그러는 와중에 달의 이면 전투의 개발 피엠이 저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발로르한테도 개오바 같은 패턴을 만들어야 할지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그 전투에서 제공할 경험과 재미가 무엇이며 그걸 만들어가는 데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판단해서 디자인하는 거지 꼭 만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다 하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불벽 패턴을 만드셨더라고요. 전투는 액션팀에 맡기고 있기 때문에 팀에서 잘 고민해서 넣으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브리지트 저녁 장판이나 라우라 벌집 패턴도 등장했는데요. 결국 네반의 개오바 패턴에서부터 이어진 것 같습니다.
개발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다음은 아바타 제작 근황입니다. 액션팀이나 라이브팀이 제가 제시한 큰 방향성에 맞춰 개발을 직접 주도하신다면 아바타 제작만큼은 제가 직접 조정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디자인 방향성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인 것 같습니다. 가령 전장의 엘리트 아바타를 더블 볼륨업으로 만들면서 제작 상황을 잘 챙기지 않으면 뷰티샵에 있는 전장의 엘리트 이너 아머가 더블 볼륨업 버전의 고정 이너 아머 디자인으로 들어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플러피 치파오 아바타 같은 경우는 원래 상의에 퍼라고 하는 털 장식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제작 중에 보고 깜짝 놀라서 손 아바타로 분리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도 어깨와 팔을 덮는 장식이 있는 경우는 가급적 손 장비로 분리하게끔 계속해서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가끔 염색 부위가 좀 애매한 경우들도 있는데요. 가령 단추와 상의가 같은 염색 파트를 사용한다거나 그런 경우들도 최대한 사전에 조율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최근에 많이 개선한 부분으로는 옷에 문양이나 어떤 무늬가 있을 때 염색을 해서 마치 문양이나 무늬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게 하자고 한 부분이 계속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모든 아바타를 검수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점점 더 나은 품질로 제작되고 있고, 플레이어 여러분의 아바타에 대한 건의사항도 항상 소중히 받아보고 검토하고 있는데요. 당장의 환경에서는 기술적으로 반영이 어려운 것들이라도 꼼꼼히 잘 기록해놓고 언젠가 꼭 참고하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남성 아바타의 경우 일전에 개발톡을 통해서도 저희가 남성용 의상의 디자인 역량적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죄송하게도 여전히 이 부분은 해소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남성용 아바타 출시 수량이 부족한 이유인 만큼 디자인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거래소 이용 캐릭터 통합에 대한 검토입니다. 좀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는 플레이어 여러분이 아이디 내 보유하신 캐릭터들로 각각 거래소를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캐릭터가 아닌 아이디 단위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통합하는 것을 고려 중입니다. 가령 캐릭터 A로 거래소에 등록한 아이템을 캐릭터 B로 접속해도 거래소에서 확인할 수 있게 하고, 판매된 아이템 대금은 아이디 우편으로 도착해서 원하는 캐릭터로 대금을 받을 수 있는 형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아이디당 최대 등록 수량은 대략 삼십 개 정도로 제한하게 될 것이라는 단점이 있어서 다른 개발자들과 함께 고민과 검토가 이어지는 중인데요. 플레이어 여러분의 커뮤니티 의견이나 건의사항 등을 확인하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더욱 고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착한 복구 시스템에 대한 내용입니다. 착한 복구 시스템은 원칙적으로는 운영팀에서 지원해 주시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사실 개발팀에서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 영역이 아니긴 합니다. 시스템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여러 사람들이 고민하여 만든 기준이 있는 만큼 누군가 한 사람의 코멘트로 바뀌기도 어렵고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씨에스팀과 회의하면서 참 안타까운 사연을 들었습니다. 이미 동일한 룩 아이템을 가지고 계신 분이 똑같은 아이템을 또 받으신 거죠. 이런 경우 착한 복구 기준에 따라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이전의 상태도 되돌려지지 않고 다른 캐릭터에 옮겨지는 등 복구에 제한적인 부분이 있어 완전히 만족스러운 도움이 되지 못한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운영팀과 씨에스팀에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부분이 변심이 아니라 확실한 실수로 검증되는 경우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됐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공감한 사례였던 만큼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한적인 부분을 개선하고 좀 더 지원 가능한 영역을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앞으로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착용 장비 탭의 확장 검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년부터 추가된 정령 합성 슬롯부터 인챈트 슬롯 등 아이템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게 되면서 착용 장비 탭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령 저는 세 번째 장비 탭을 파밍용 장비로 쓰고 두 번째 장비 탭은 로메르까지 가는 세팅, 그리고 첫 번째 장비 탭을 카사르까지 가는 세팅으로 썼는데요. 이번에 타로스가 나오면서 착용 장비 탭이 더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팀에 착용 장비 탭을 확장하도록 방향성을 제시해드렸는데요. 랄라노님, 잘 검토되고 있나요?
네, 현재는 브이아이피 서비스 효과의 추가 기능으로 검토 중입니다. 아직은 검토 중인 단계라서 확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올해 안으로는 정식 서비스에 적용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저희 팀에서 준비 중인 내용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생도 패치의 중복 개봉을 보완하는 기능입니다. 실수로 생도 패치를 여러 개 개봉하는 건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부정적인 경험이 되지 않도록 생도 패치의 적용 기간을 더해주는 형태 등으로 다방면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캐릭터의 눈썹 색상을 변경하는 기능도 검토 중입니다. 사실 이 건은 제가 디렉터님께 계속 제안드린 부분인데요. 최근에 승인해 주셔서 구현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올해 안에는 개발해서 저도 빨리 게임에서 사용하고 싶은데요. 아직은 확실히 시기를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너무 늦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머리카락과 눈썹의 색깔을 서로 맞출 수 있는 것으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주제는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벌써 세 번째 개발톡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이 년이 흘러가는 게 여실히 느껴지는데요. 하반기에도 겨울 업데이트를 포함하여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좀 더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좋은 내용을 들고 돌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름 업데이트의 마지막인 팔월 레이드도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저희 라이브팀에서 준비 중인 꾸미기샵 통합을 비롯한 여러 콘텐츠들, 그리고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개선점들을 플레이어 여러분께 늦지 않은 시점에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플레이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 개발톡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